안녕하세요, 미니쿠퍼 한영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영상은 크게 두 가지 부분입니다. 첫 번째는 22년 12월 기준 클럽맨 JCW 모델의 특급 프로모션 정보와, 두 번째는 외관 익스테리어, 실내 인테리어 리뷰에 대해서 같이 둘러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클럽맨 JCW 모델만의 특급 프로모션 혜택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지금과 같은 고금리 시대에 최저 4%에서 최대 6%의 저금리로 할부가 이용 가능하다는 점과, 두 번째로는 클럽맨 JCW 모델을 구매하시게 되면 100만원 한도의 자동차 보험이 지원된다는 점, 당연히 운전자 보험도 1년간 무상으로 지원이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역대급 할인 금액이 적용이 되어져 있습니다. 할인 금액 같은 경우에는 이 유튜브 채널에서는 오픈이 불가하다는 점을 양해 부탁드리고, 할인 금액이나 상세한 프로모션 문의는 아래 상세 페이지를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전국 최저가로 그리고 전국 어디든 출고가 가능하다는 점을 꼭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차량 리뷰에 대한 부분은 다음 페이지에서 확인하시죠. 우선 앞에 보시는 모델은 22년식의 클럽맨 JCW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 외장 화이트 실버에 레드 루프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햇볕 받았을 때 펄 느낌이고요. 당연히 JCW 모델인 만큼 블랙 익스테리어 패키지 적용으로 로고 그리고 라이트 쪽 부분이 블랙으로 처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고성능 차량답게 아무래도 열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하단부를 보시면은 300마력의 출력을 견뎌낼 수 있을 만큼 좌우로 라디에이터 팬이 추가로 설치되어 있는 부분이 포인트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안개등 부분은 삭제되어져 있습니다. 측면부 사선에서의 디자인 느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대략 이런 느낌이고요. 측면부에서의 디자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측면부에서의 디자인 느낌입니다. 완벽한 해치백 스타일, 왜건 스타일을 보이고 있으며, 블랙 익스테리어 패키지 적용으로 인해서 도어 손잡이 쪽 부분도 블랙으로 처리가 되어져 있고, 본넷 스트라이프와 동일하게 사이드 부분에서도 스트라이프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4륜구동 탑재되어 있는 모델답게 all four 로고가 탑재되어져 있고요. 스트라이프는 뒤 도어까지 이어져 있는 부분이 포인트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방향지시등을 켜는 도어 옆에 부분 또한 JCW 로고가 각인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휠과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235에 35 19인치 휠과 타이어가 적용되어져 있으며, 앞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브렘보제 4피스톤 브레이크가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서스펜션 또한 일반 모델보다는 10mm 더 낮은 서스펜션이 탑재되어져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스포츠 드라이빙에 알맞는 서스펜션이 탑재되어져 있고, 실제 주행을 해보시면 좀 더 하드코어하게 주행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후면부로 이어가서 말씀을 드리자면 후면부 같은 경우에도 동일한 휠과 타이어 사이즈가 적용되어져 있지만 후면부에서는 one piston 대용량 브레이크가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측면부 사선에서의 디자인 느낌이고요. 완벽한 후면부에서의 디자인 느낌입니다. 당연히 후면부 같은 경우에도 블랙 익스테리어 패키지로 도어 손잡이, mini 로고, 그리고 클럽맨이라는 이름 또한 모두 블랙으로 처리가 되어져 있고, 하단부 범퍼 같은 경우에도 클럽맨 JCW 전용 범퍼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클럽맨 JCW 모델은 가변 배기 시스템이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안을 보시게 되면 가변 플랩이 시동이 꺼져 있을 때는 닫혀있는 부분이 확인이 가능하고, 스포츠 모드가 들어가게 되면 이 가변 플랩이 열려서 좀 더 웅장한 사운드가 나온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대략 이 정도의 수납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 같은 경우에도 추가로 수납 공간이 탑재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접어서 올릴 경우 추가적인 짐이 수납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폴딩 또한 가능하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뒷좌석에 대해서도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후면부 도어를 열게 되면 대략 이런 느낌의 도어 디자인이 나오게 되어 있고요. 후면부의 공간을 먼저 보시게 되면, 후면부 공간을 보여드리게 되면 대략 이런 느낌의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성인 남자 셋은 힘들지만 성인 남자 2명은 편하게 탑승이 가능한 공간이 나오고 있고요. 가죽 같은 경우에는 천연 가죽으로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뒷좌석은 총 3명이 탑승이 가능하고, 실제 차량을 탑승하게 되면 밑에 하단부 공간이 이렇게 뚫려 있기 때문에 발을 넣고 좀 더 편하게 사용이 가능하시고, 실제 공간 같은 경우에도 주먹을 넣었을 때 주먹 하나 하고 한 두 뼘 정도, 주먹 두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 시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트 안에 이렇게 홈이 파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좀 더 편하게 이용이 가능하고, 뒷좌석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송풍구가 탑재되어져 있고 USB-C 타입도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뒷좌석 중간에서 보셨을 때 앞좌석의 레이아웃 느낌이고요. 미니답게 당연히 다 라운딩, 동그라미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는 부분이 디자인적인 포인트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운전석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을 여셨을 때 디자인 느낌이고요. 그리고 클럽맨 JCW 모델 같은 경우에는 클럽맨 JCW만의 문양이 있으면서 요 안에서 되게 예쁘게 ambient light가 빛을 비춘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여셨을 때 디자인 느낌이고요. 당연히 앞좌석 시트 같은 경우에도 천연가죽으로 적용이 되어져 있습니다. 하단부 같은 경우에도 알루미늄 페달이 적용되어져 있고 현재 반도체 이슈 때문에 옵션 등급에 따라 다르겠지만 active cruise control, 핸들 열선 같은 기능들도 포함되어 있는 모델이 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steering wheel 뒤에도 paddle shift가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차량을 탑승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0.5배 줌으로 했을 때 디자인 느낌이고요. 대략 이런 시야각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동을 걸게 되면 전자식 계기판에 불이 들어오게 되고요. 당연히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나오게 됩니다. 애플 카플레이 당연히 탑재되어져 있고 전방 추돌 감지 경고나 차선 이탈 감지 경고 당연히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에는 공조장치가 탑재되어져 있고요. 만약 여기서 스포츠 모드를 넣게 되면 계기판이 빨간색으로 변하게 되고 아까 보여드렸던 가변 배기 플랩도 오픈이 됩니다. 그러면 사운드가 실내에서 들었을 때 대략 이 정도의 사운드가 나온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도어를 닫고 한 번 더 엑셀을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배기 사운드를 보여드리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클럽맨 JCW 모델의 12월 특급 프로모션과 외관 익스테리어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차량에 관한 상세한 문의사항은 아래 상세 페이지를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전국 최저가 그리고 전국 어디든 출고가 가능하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